네, 못 찾으신 분들은 앞에 모니터를 보시면 되겠습니다. 찾으신 분들은 십칠 절로 십구 절까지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보라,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창조하나니 이전 것은 기억되거나 마음에 생각나지 아니할 것이라. 너희는 나의 창조하는 것을 인하여 영원히 기뻐하며 즐거워할지니라. 보라, 내가 내, 내가 예루살렘으로 즐거움을 창조하며 그 백성으로 기쁨을 삼고 내가 예루살렘을 즐거워하며 나의 백성을 기뻐하리니 우는 소리와 부르짖는 소리가 그 가운데서 다시는 들리지 아니할 것이며. 네. 에, 오늘 전하고자 하는 말씀은 어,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인가 하는 어, 그 하나님에 대해서 어, 증거하고자 합니다. 성경에 하나님의 이름에 대해서 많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다 아, 하나님의 이름이 아니고 하나님의 그 역사적 이름, 어, 하나님의 그 일하신 그 하나님의 그 이름이지, 에, 하나님은 이름이 하나뿐입니다. 하나님. 그런데 이렇게 그 하나님이 여러 가지 역사적 이름을 가지고 있는 가운데 하나님이 스스로 <clears throat> 스스로 말씀하시기를 어, 나의 이름을 어떤 하나님으로 어, 여기는 것을 기뻐하느냐 할 때에 에, 여기 십팔 절에 너희는 나의 창조한 것을 인하여 영원히 기뻐하며 즐거워할지니라 하는 요 본문의 말씀과 같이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인 것을 하나님은 기뻐하십니다. 아, 우리가 이런 하나님 저런 하나님 믿는 것이 많이 있지만은 창조의 하나님인 것을 믿는 것을 하나님 기뻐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아, 하나님은 창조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믿으면은 아, 하나님이 그 기뻐함을 인하여 우리에게 에, 반드시 그 필연적으로 어, 그 기쁨으로 인하여 어, 여러 가지 축복의 선물을 우리에게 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는 하나님을 어, 다른 때는 몰라도 이번 주간만이라도 창조주 하나님으로 어, 믿어야 될 것입니다. 우리 제목부터 같이 해봅시다. <clears throat> 나의 창조하는 것을 인하여 기뻐하라. 한번 같이 해봅시다. 시작. 같이 합시다. 시작. 나의 창조하는 것을 인하여 기뻐하라. 네, 하나님은 어, 창조를 지금까지 두 번 하셨고 또 앞으로 창조가 한 번 남았습니다. 그래서 창조를 어, 현재까지의 두 번 창조와 그리고 앞으로 어, 창조가 이렇게 남았는데, 그러면 어, 지금까지 이루어진 그 창조 가운데 첫 번째 창조는 어, 언제 하셨느냐 하면은 우리가 아는 대로 어, 육천 년 전에 창조를 했습니다. 육천이라는 것을 우리가 어떻게 그걸 추산할 수 있느냐 하면은 성경에 기록된 그 사람들을 성경에 누가 누구를 낳고 누가 누구를 낳고 이렇게 한 것을 거슬러 올라가서 아담까지 거슬러 올라가서 어, 계수해 보니까, 연수를 계수해 보니까 한 육천 년이 지났습니다. 그러니까 그 어, 창조를 육천 년 전에 창조하셨는데, 에, 우리가 그 창조 과정을 우리 사람이 다 알 수 없는데 하나님이 그 모세라는 선지자를 세워서 그 모세로 하여금 창세기를 기록하면서 어, 그 창세 과정을 창세기 일 장과 이 장에 그 상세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 그 창조 과정을 며칠 동안 그 창조를 하셨느냐 하면은 육 일 동안 창조하셨습니다. 아, 이 모든 천지를 육 일 만에 창조하셨습니다. 아, 뭐 과학에서는 뭐, 어, 무슨 몇백억 년이다 이렇게 하지만은 그는 과학자들이 그렇게 계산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건 인간이기 때문에. 그리고는 제칠 일에 쉬었다. 이렇게 이 장 일 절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창조에 대해서 어, 하나님이 그것을 창조한 것을 우리가 어떻게 믿느냐 할 때에 세상에 우리들이 믿는 신들이 수도 없이 많이 있습니다. 어, 뭐 우리 우리들이 조상 때부터 믿는다 하는 그 단군신이라든가 뭐 어, 산신이나 물신이나 바다신이나 무슨 나무신이나 뭐 오만 신들이 세계 각국의 그 토속 그 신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런데 그 뭐 철학적으로 신이 됐든지 어떤 신이든지 천지를 창조했다는 신은 아무도 없습니다. 다 뭐 나는 물신이라 바다신이라 뭐 산신이라 뭐 무슨 땅신이라 이렇게 하지, 천지를 창조했다는 신은 한 분 하나님인데 한 분밖에 없는데 그것을 우리가 유일신이라 해서 우리가 하나님으로 부르고 어, 섬기고 있는 것입니다. 어, 그런데 이제 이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했다는 것에 대해서 어, 사람들의 그 지식이 성경에 기록된 말씀과 같이 지식이 발달해지면 질수록 이 창조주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이 식어질 것이라 한 그대로 어, 식어지고 있습니다. 어, 세상 사람들은 의뢰의 에, 그렇게 되는 것이 마땅한데, 그건 육백육십육이라 해서 어, 그들이 알고 있는 그 과학의 내용을 자세히 뜯어보면은 하나님의 그 청지, 천지 창조와 내용이 비슷합니다. 어, 아무것도 없는 흑암에서 뭐가 번쩍하면서 터졌는데 그게 빅뱅이라. 예, 그게 꼭 성경에 나와 있는 딱 그대로 하고 있습니다. 아, 거기서 멀리 벗어나지 못하고 육백육십육이라 해서 비슷하게 그렇게 합니다. 그런데 이제 그 그들이 말하고 있는 어, 그 천지 창조에 대해서 그 아무것도 없는 그 흑암의 그 진공 상태에서 무슨 양자가 뭐 이래저래 움직여갖고 그것이 터져가지고 그래 됐다. 그 양자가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대로 얼마나 작느냐 하면은 그 원자 안에 그 양자 전자가 있는데 그 양자 그 비도 어, 현미경으로 봐도 보이지 않는 그 양자의 움직임이 그와 같이 터지는 데에는 무슨 에너지가 있든지 또 무슨 물리의 법칙이 있든지 또는 여러 가지 뭐 공간이 있어야 된다든지 시간이 있어야 되든지 이런 것이 존재해야 그것이 터지는데 그런 것이 맞지 않으니까 아, 그 빅뱅을 이렇게 말을 해놓고도 아, 이게 참 어, 이런 생명체가 있으려면은 어, 수학적으로 계산을 상수를 해보니까 도저히 이거는 있을 수 없으니까 만들어낸 것이 다중우주라. 이래가지고 우주가 수도 없이 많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우연히 이렇게 우리가 살고 있는 우주가 됐다. 이런 식으로 하다가 그것도 안 맞으니까 막 끈 우주라, 뭐 다중끈 우주라 이래가지고 자꾸 이상한 걸 만들어내지만은 그래도 그것이 맞지 않으니까 아, 그들이 무슨 뭐 이십 차원이니 이십이 차원이니 오만 걸 만들어내면서도 그게 맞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것이 에, 그 어린아이들은 이제 막 태어난 아이들은 어, 무슨 비행기가 날아가든지 뭐 잠수함이 물속에 들어가든지 어, 그런 거는 막 의뢰의 그런가 보다 이래 하는데 원숭이 정도가 되면은 어, 그것도 희한하다 이렇게 생각하겠지만은 좀 지식이 있는 그런 사람들은 어, 만일에 그 만드는 과정을 보지 못하고 어, 사람이 그걸 본다면은 아, 저거는 신인가 보다. 저거는 뭐 물속에 쇳덩어리가 다니는 보니까 그건 신인가 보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 지식이 있는 사람일수록 어, 이 하나님의 그 천지창조가 믿어지지 않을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어, 어떤 사람을 기뻐하느냐 하면은 뭐 과학이 이렇든 저렇든 그 사람들은 의뢰의 세상이니까 그렇게 할 수밖에 없으니까 우리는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했다. 요거를 믿는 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십니다. 이게 제가 어, 언제 언젠지 모르겠으나 기억이 안 나나 아, 뭐 한 수십 년 전 되겠습니다. 그때 택시를 타고 가는데 택시 운전사가 하는 말이 에, 그 하나님에 대해서 비판하면서 어, 흙이 어떻게 해서 사람이 되느냐, 그거부터가 엉터리다 이렇게 에, 하고 있는데 에, 그리고는 무슨 갈비뼈로 어떻게 사람을 만드느냐, 그 수십 년 전에 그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과학이 발달되니까 뭐 체세포 하나로도 사람을 얼마든지 복사해낸다는 것이 이것이 과학이 발달되지니까 그렇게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사람들이 이렇게 말하든지 저렇게 말하든지 하나님이 육 일 만에 천지를 창조했다. 아, 이것을 믿는 것이 하나님이 정말 기뻐하십니다. 우리가 과학에다 비유를 하고 무슨 철학에다 비유를 하고 어떤 것으로 하나님을 이래저래 천지 창조를 이렇게 격하시켜서는 안 되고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했다 하는 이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십니다. 이걸 믿는 것이 기뻐하십니다. 어, 하나님은 전지하신 하나님이시고 전능하신 하나님인데 그 천지를 그런데 뭐 때문에 창조하셨느냐 하면은 그것을 다름이 아닌 우리 인간을 위해서 천지를 창조했다. 아, 이 천지 창조를 하나님이 기뻐하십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두 번째 창조는 그러면 언제 창조를 하셨느냐 하면은 이렇게 천지를 일 차 창조를 하셔서 우리 사람을 위해서 이 천지 창조를 다 주고 그것을 관리하고 맡기고 다스리고 또 지키고 정복해라 이렇게 했는데 이 사람이 범죄함으로 인해서 그 세상을 <clears throat> 그 마귀의 유혹으로 인해서 그 마귀에게 빼앗기고 변질 타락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이 그 우주의 만물의 주인이었는데 그 주인된 사람이 변질 타락이 되니까 그 아래에 있는 모든 그 천지는 다 함께 죄 아래에 있어서 마귀 아래에 있어서 사망 아래에 있어서 그것을 세상이라 이렇게 타락하게 됐던 것입니다. 아, 그러면 이렇게 일 차 창조의 것이 죄와 마귀와 사망의 것이 되어서 변질 타락된 그것이 일 차 창조의 것인데, 에, 그래서 하나님은 이렇게 변질 타락된 일 차 창조의 것을 아, 이래가지고 안 되겠다. 이 창조로는 이 변질되고 진동될 이것으로는 어, 우리 인간이 하나님이 목적하신 바대로의 온전한 구원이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의 절대 애정 가운데 이 차 창조를 하셨는데 그 이 차 창조는 이제 어떤 창조를 하셨느냐 하면은 어, 일 차 창조와 달리 죄가 죄로 인해서 무엇이 진동되거나 또 불의로 인해서 무엇이 변형되거나 불목을 인해서 무엇이 깨지거나 이렇지 않도록 이런 것이 영향이 없는, 어, 절대로 진동하지 않고 변동하지 않고 깨지지 않고 변하지 않는, 어, 그런 창조를 해야 되겠다 해서 하나님이 사람 되어 오셔서 사제칭의 화친 하늘의 소망에 그 네 가지로 된 창조를 하셨습니다. 아, 이것을 가리켜서 이 차 창조라 이렇게 예, 가리킨 것입니다. 그럼 이 사제칭의 화친 어, 하늘의 소망의 이 창조를 하는 데에는 다른 것으로 창조하지 아니하셨고 하나님이 직접 사람 되어 오셔서 어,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시면서 사제칭의 화친의 그 죽으심으로 어, 창조하셨고 또 하나님이 사람 되어 부활하시면서 창조하신 그 창조가 바로 이 차 창조인 것입니다. 이 이 차 창조는 어, 이면세계의 창조이기 때문에 사람의 눈으로 이거는 볼 수도 없고 만질 수도 없는 창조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삼위일체 하나님이신데 이 사람이 범죄한 것으로 타락된 이 창조의 것을 사람의 몸으로, 몸으로 오셔서 어, 다시는 죄가 범할 수 없고 다시는 하나님의 뜻을 어길 수 없고 또 하나님과 영원히 동행할 수 있는 하나님을 소망할 수 있는 그 완전하신 그 창조를 주님이 직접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창조한 그 창조를 가리켜서 이 차 창조라 이렇게 가리키고 있습니다. 요거를 본론 두 번째에 말씀하시, 아, 본론 어, 십칠 절에 보라 내가 새하늘과 새 땅을 창조하리니 하는 요 창조는 바로 이 차 창조를 가리켜서 어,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이, 이 성경을 기록한 이사야는 이천팔백 년 전의 선지자인데 이 선지자를 통해서 앞으로 구주가 탄생하셔서 어, 너희들을 위하여 다시는 진동되지 아니할 그 창조를 할 것이다. 새 창조, 이 차 창조를 할 것이다 하는 것을 이것을 하나님이 이사야 선지를 통해서 이렇게 밝히신 것입니다.
그러면 일 차 창조도 우리가 아, 진동될 그 창조를 하나님이 창조한 것을 믿는 것과 같이 어, 예수님이 하나님이신데 사람 되어 오셔서 이 차 창조한 어, 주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이 창조한 이 차 창조를 믿는 것도 하나님이 기뻐하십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남은 이제 앞으로의 창조가 한번 있다 이렇게 했는데, 이 창조를 사람들이 말하기를 성경에 기록된 대로 예수님의 재림의 때라 이렇게 말합니다. 베드로후서 삼 장에 기록되어 있는 말씀과 같이 이제 예수님이 재림하면은 온 세상이 다 이제 불에 타서 떠내려가고 원소로 돌아가고 난 다음에 새 하늘과 새 땅이 창조됩니다. 아, 그러니까 지금의 일 차 창조의 이것이 불심판을 인해서 이 가현세계의 일 차 창조의 것이 다 끝나는 것입니다. 그 사람의 범죄로 더러워졌던 그 모든 것을 예수님의 그 사활대속으로 표면적으로는 깨끗해졌지만은, 어, 그러나 우리 사람이 예수님의 대속을 믿으면서 산 그, 어, 살면서 이렇게 이용당한 그것은 다 의의 병기로 다시 재창조되고, 어, 우리가 살면서 예수님의 대속을 벗고 살면서 불의를 범하면서 이렇게 산, 어, 그 모든, 어, 것들은 불의의 병기로 이렇게 재창조가 되는데, 이 창조가 한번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이 다시 오시면은 첫 번째 오심으로 인해서 이 차 창조를 하셨지만은 다시 오시면은 이제 이 모든 것이 다 불타서 어 이제 소멸되고 난 다음에 새로운 창조, 어 사제로 된 나라, 칭의로 된 나라, 화친으로 된 나라, 하늘의 소망인 영생으로 된 나라가 다시 이제 완전 창조로 창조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이제 우리가 일 차 창조도 배웠고 이 차 창조도 배웠고 앞으로 있을 삼 차 창조인 새하늘과 새 땅이 창조되는 것을 우리가 증거받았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그 하나님의 창조, 어, 일 차, 이 차, 삼 차의 그 창조 속에 우리가 할 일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오늘 우리가 어, 굳게 잡고 돌아가야 됩니다. 우리가 할 일은 무엇이냐?
하나님이 일 차 창조를 할 때에 누구를 위해서 지었다고 했습니까? 예, 우리를 위해서 지었습니다. 하나님이 일 차 창조를 지은 것은 뭐 천사를 위한 거거나 또는 무슨 어, 우주를 위한 거거나 영계를 위한 것이나 뭐 그런 것을 위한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그 형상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의 그 목적과 예정 가운데서 어, 천지를 창조하신 것입니다. 아, 그러니까 우리 구원을 위해서 창조하셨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차 창조, 이 차 창조는 또 누구를 위해서 지었습니까? 그것도 우리를, 우리 구원을 위해서 창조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에, 친히 사람 되어 오시기까지 하시면서 어, 또 그것도 죽기까지 하시면서 사람의 몸을 입고 죽으면서 우리의 모든 죄의 형을 받아 그 고통 가운데, 절망 가운데, 에, 그 가난 가운데 에, 우리의 모든 그, 어, 그 죄를 다 어, 속하여 주시면서 어, 죽기까지 하시면서 창조를 하셨는데 이 창조도 바로 우리 구원을 위해서 창조하셨습니다. 그러면 이런 창조를 받은 우리들이 이 일 차 창조물 속에서 이 차 창조를 받은 우리들이 지금 우리들이 이 세상에서 어, 이 차 창조를 대할 때 우리가 어떻게 대하면서 살아야 되느냐? 나는 어떻게 대하면서 사느냐? 주님이 에, 얼마나 어, 나를 사랑하셔서 이렇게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주신 이 사활대속 공로, 이것을 내가 얼마나 내가 잊고 사느냐? 얼마나 이것을 내가 사랑하면서 사느냐? 얼마나 이 차 창조물로 사느냐? 아, 이것이 에, 바로 주님이 원하시는 어, 우리가 주님의 이 차 창조를 잊고 사는 이것이 막바로 삼 차 앞으로 있을 그 세계에서의 나의 실력이 되어지고 나의 영광이 되어지고 하나님의 그 형상이 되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그 이 차 창조로 얼마나 이 차 창조물로 얼마나 살았느냐 하는 그것이 바로 앞으로 있을 불심판이라 이렇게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 심판 때에 너는 얼마나 나를 대하면서 살았냐, 얼마나 이것을 믿으면서 살았냐, 네가 얼마나 내가 죽기까지 하면서 준 이 창조 이것을 얼마나 잊고 살았느냐, 너희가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렇게 했는데 그 새로운 피조물로 얼마나 살았느냐 하는 그 심판을 앞으로 있을 장차 있을 그 심판에서 심판받아서 그때에 우리가 이 차 창조물로 산 만큼 이제 새하늘과 새 땅에서 자기의 구원이 되어져서 자기의 실력이 되어져서 이제 그 영광 가운데 나타날 수도 있고, 그러나 이렇게 새로운 피조물로 주님이 죽기까지 하시면서 우리를 구원하셨지만은 이런 거 다 잊어버리고 뭐 이 세상만 보고 일 차 창조의 그 세상 것을 자기가 차지하기 위해서 아침부터 저녁까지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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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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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물질, 물질, 뭐 이런 이런 사업, 정치, 뭐 철학, 공부 이런 것을 위해서 이렇게 살았다면은 그거는 너는 일 차 창조의 것이 되기 때문에 그것이 불탈 때 너도 함께 불타야 된다. 이런 불이 타서 풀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이후의 세계의 삼 차 창조의 그 세계에서는 성경에 말씀하시길 영원히 부끄러움을 입으리라. 영원히 수치를 당하리라. 영원히 고통을 당하리라. 영원히 죽음 아래 있으리라. 그것을 둘째 사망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꼭 같은 믿는 사람이라도 우리가 세상에는 살 때에 부유한 사람으로 살 수도 있고 가난한 사람으로 살 수도 있고 낮은 사람으로 살 수도 있고 또 높은 사람으로 살 수도 있고 좋은 가정에 살 수도 있고 행복한 가정에 살 수도 있고 또는 좋은 직장에 다닐 수도 있고 나쁜 직장에 다닐 수도 있습니다. 다 그런 것은 일 차 창조의 세계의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창조 속에서 너는 얼마나 이 차 창조물로 살았느냐, 얼마나 주님의 대속을 인하여 살았느냐, 얼마나 그것을 믿고 살았느냐 하는 그것이 우리의 구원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차 창조물 제대로 입고 살았다면 그것이 새하늘과 새 땅이 생겨날 때에 그때 영원히 자기의 실력과 영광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도 잠깐의 그 수고로 인해서 어, 노후의 그 영광을 누리는 경우가 많은 것처럼 어, 뭐 이 세상 그래봐야 다 끝나지만은 이제 새하늘과 새 땅, 앞으로 있을 그 세계에서의 영원한 그 영광 중에 나타나는 것은 현재의 그 일 차 창조물 속에서 이 차 창조물로 얼마나 어, 살았느냐. 그래서 모든 만물들도 지금의 일 차 창조물 이런 모든 것들이 천사나 뭐 태양이나 우주나 달이나 할 것 없는 그런 모든 것들이 다 소원하는 것이 무엇이냐 하면은 우리가 이 차 창조물로 살아서 이제 삼 차 창조의 세계가 왔을 때에 자기들도 다 의의 병기로 나타나서 자유할 수 있는 그 자유를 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의 그 일 차 창조물 속에서 만나는 그런 어, 사람들이나 만나는 그런 물질이나 만나는 그 사건 속에 우리는 주님의 그 사활대속인 사제를 입는 생활, 칭의를 입는 생활, 화친을 입는 생활, 하늘의 소망을 입는 그 생활 속에서 이렇게 살아가기를 힘쓰는 우리 개정교인들이 다 된다면 하나님이 이것을 기뻐해서 너는 내 창조를 믿는구나. 너는 앞으로 있을 창조까지 믿는구나. 그 믿는 사람이 된다면은 세상에서 필연적으로 이제 하나님이 기뻐하시기 때문에 온전한 그 축복 속에서 어, 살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말씀은 우리는 다 일 차 창조 속에 살고 있고 또 이 차 창조물 되어서 살고 있습니다. 살고 있는데 이제 조만간에 삼 차 세계가 올 때에 그때 나는 그 창조물이 되어져서 나타날 때 내가 어떤 존재가 되어져야 될까? 이것을 생각할 때에 주님의 그 사활대속을 입고 또 그것을 다른 사람에게 전하는 요 어, 새로운 창조물로 살기를 힘쓰는 우리 개정교인들이 다 되어질 수 있도록 어, 해야 되겠습니다. 네, 말씀을 생각하면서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